잠깐 자기 분들 밑으로 좀 내려주세요. 네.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시간
반이요. 한 시간 반이요?
네.
오, 힘드셨겠다, 그쵸?
네.
야구 보신 적 있으세요?
야구요? 아니요.
처음 보세요?
네.
오늘 박민우 선수 초청으로 오신 거죠?
네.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맛있어요. <laughs> 박민우 아르크에 왔었어요.
정말요?
우리가 노래 불러주고 초콜릿도 주고 그랬어요.
민우 선수한테요?
네.
어, 민우 선수 반응은 어때요?
좋았어요.
좋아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민우 선수 멋있어요?
네.
민우 선수 오늘 경기하는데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실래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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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박민우 선, 선수님, 저랑 그 박민우 선수님, 선수님 잘 모르지만요. 화이팅입니다.
어디서 들었어요?
네.
잠깐 어디서 들었어요?
민우 선수 엄청 팬이라고 들었는데 오늘 경기 잘하라고 화이팅 네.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박민우 화이팅이라고 해주세요.
박민우 선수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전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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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요. 뭐 거기서 응원 응원에다가 그냥 댓글로 하는 하고.
진짜요?
네.
댓글로?
달아주고.
우리 박민우 선수 왔을 때도 직접 얘기했잖아.
맞아요.
어, 팬이라고 직접 얘기했거든.
어, 진짜요?
네, 찐팬이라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희도 감사해요. 이렇게 또 좋은 어, 와서 볼 수도 있는 기회도 주시고.
맞아요.
네, 오늘 꼭 홈런 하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박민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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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내가 양손 양집해서. 이런 거 해야지 뭐.
하나, 둘, 셋.
그럼 저희 사인 언제 받아요?
아유, 너무 목까지 다 하고 가지고 멋있어요. 네, 애국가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떨지 마시고. 네. 저기 에스비에스에 나오니까 전국에 네. 떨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네, 저희 프로예요.
제가 몇 시에? 피디로 보고 있으니까 떨지 마세요. 누가 떨어지는지 볼까요? 체크할 테니까.
숨.
네, 다음은 경기 시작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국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애국가는 지적 자폐성 발달장애를 지닌 청년들과 다양한 직업과 성별, 연령을 가진 시민들이 함께 노래하는 지역사회 통합합창단 단풍나무 합창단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일 회 하는 대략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실제로는 아쉬운데.
저도 퇴장할 때 박민 선수가 직접 오셔갖고 파이팅 파이팅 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그래서 저도 파이팅 파이팅 했었어요. 엄청 좋죠.
자, 박민우 선수 화이팅!
파이팅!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오늘 야구 처음 봤는데 어땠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괜찮았어요?
네.
어, 다행이다.
저는 어차피 또 버스 가서도 박민우 선수 응원할 거예요.
아, 그죠?
저도요, 저도요.
어, 계속 응원할 거예요?
네. 화이팅! 이겨라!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작년 겨울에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또 저희 에이전트와 상의해서 많이 고민하다가 어 이제 에이전트 쪽에서 많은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을 알아봐 주셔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처음 이제 연이 되, 돼서 이렇게 좋은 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겨울에 제가 이제 한 방문했을 때 어 저한테 노래도 불러주고 너무나도 좋은 기억이 있어서 어 저도 야구장에서 제가 야구하는 모습을 이렇게 단체로 초대해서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창원 엔씨파크는 너무 멀어가지고 어 아쉽게 어 이뤄지지 않았고 다행히 케이티 위즈파크 측에서 너무나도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어 케이티 위즈파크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너무나도 고마웠죠. 어, 저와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 멀리 야구장까지 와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하다 보니까 너무 기분도 좋았고 그래서 저희가 또 팀도 승리로 또 이렇게 보답할 수 있지 않았나 네, 생각합니다. 지난 겨울에 한번 찾아뵙고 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좋은 어, 연이 돼서 이제 앞으로 어, 올 겨울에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앞으로 쭉 좋은 인연 이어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곁에서 응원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